일요일 날은 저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일단 우리하고 연관돼 있고 일본의 가장 슬픈 역사부터 스타트를 했습니다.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마지막 전투지가 됐던 곳 마부지 언덕과 더불어서 수많은 한국의 영혼들을 위로하게 만들었던 위령탑 여러분과 같이 보시고요. 예, 오키나와의 그 옥천동굴, 석회 동굴 모습 보시고 오키나와의 전통을 살짝 보는 모습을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여행의 둘째 날이었던 월요일은 여러분 모시고 저 위쪽으로 올라갔네요. 그쵸? 1972년 이곳 오키나와가 일본으로 반환된 이후에 이 75년에 오키나와를 일본령이다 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했다라고 하는 해양박람회 장소. 그래서 여러분하고 이 추라우미 수족관을 같이 보셨고요. 이 해양박람회 당시에 가장 유행했던 돌고래 공연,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멋진 섬 보울섬도 봤습니다. 여행의 3일째였던 화요일 날은요, 여러분하고 남부 쪽으로 내려와서 10,000명이 앉을 수 있는 넓은 장소 만자모부터 시작해가지고 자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비오스노 오카, 그리고 오키나와의 전통을 볼 수 있는 류큐무라도 봤습니다. 여행은 가자! 어디 갈까? 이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합니다. 여행을 가기 위해서 가방을 싸고 그 가방을 끌고 다니고 그 가방을 풀 때까지는 고생이라고 하죠. 그래서 우리는 흔히 여행은 사서 하는 고생이다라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여행을 마무리해서 집에 가서 가방을 열었을 때 이 여행이 주는 가장 귀한 선물이 담겨져 있다라고 합니다. 이 친구는요, 시간을 먹고 자란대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을 겁니다. 아마 한 달 후에요, 6개월 후에, 1년 후에 이 친구는 굉장히 커져서 여러분을 찾아갈 건데 바로 추억이라고 하는 친구다라고 합니다. 여러분의 그 추억 주머니에 조금은 즐거운 여행으로 기억되길 바라면서 열심히 달려본 저는 이지연이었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저와 더불어서요, 최선을 다해주신 우리 이리오모테상, 우리 기사님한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더불어서요, 칭찬받으셔야 될 분 있죠? 누구냐면 이 4박 5일 동안 내 옆에서 나랑 계속 여행해준 그 사람한테 고마워 라고 인사 한 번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